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로마서 팔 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 주옥 같고 너무 감사해서 자꾸 계속해서 팔 장에 머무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절 말씀을 읽어드렸는데요. 우리가 사실은 보여지는 문제가 있고 보여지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보여지는 문제를 두고 고민할 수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문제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어떻게 그 문제를 준비해야 될지 정말 아무것도 알 수가 없죠. 보여지는 문제도 어려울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오기도 하는데 보이지 않는 문제를 두고는 정말 어찌 할 바를 모를 때가 많지요. 제가 예전에 맨하탄에서, 뉴욕 맨하탄에서 사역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메디슨 스퀘어 가든 바로 옆에 있는 삼십삼 가 있는 조그만한 빌딩에서 형제자매들 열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같이 모임을 가지다가 사람들이 많이 늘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십삼 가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때 이렇게 참 부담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집세가 거의 오천 불 정도 됐거든요. 그래도 그 예배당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잘 썼는데 이제는 너무 비좁아져서 또 우리가 이사를 가게 됐어요. 형제자매들이 늘어서도 감사하지만 이사를 가려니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왜냐면 워낙 뉴욕 맨하탄이 렌트비가 비싸니까 많이 부담이 됐는데 우리가 타임스퀘어 옆으로 이사를 가게 됐거든요. 너무너무나 좋은 빌딩이었어요. 진짜 안에도 참 크고 화장실도 두 개나 되고 한 층 전부 다를 우리가 다 쓰게 되었는데 값은 전에 쓰던 빌딩에 비해서 세 배 정도 됐거든요. 집세가 한 달에 만 삼천 불 정도 나왔으니까 굉장히 비쌌죠. 또 형제자매들에게도 굉장히 부담이 되었었고 정말 한 달 한 달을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 집세를 겨우겨우 내면서 살았는데 한 달 한 달이 왜 이렇게 빨리 다가오는지 너무 힘들더라고요. 형제자매들에게 같이 기도하자고 이야기하지만 참 한편 하나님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어렵습니다. 형제자매들 사정 뻔히 다 아는데 우리에게 너무너무나 좋은 예배당을 주셨지만 자유롭게 모임도 갖고 기도도 하고 너무 좋지만 참 부담스럽습니다. 하고 저에게 보여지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 합창단이 오게 되면서 저는 이렇게 플로리다에 있는 잭슨빌이라는 곳에 가서 합창단 공연 준비를 하러 가게 됐어요. 맨하탄에 있을 때는 내가 보여지는 문제에 막 연연했는데 막상 잭슨빌로 가서 공연 준비를 하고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는데 보-, 맨하탄에 있던 문제가 이제 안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잭슨빌로 갔으니까. 왜냐하면 잭슨빌에 가니까 또 새로운 문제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새롭게 합창단도 올 텐데 공연 준비도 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합창단이 와서 공연을 하는데 사람들이 올 장소도 필요하고 또 사람들을 올 수 있도록 홍보도 해야 되고 또 주요 인사들도 만나야 되고 너무너무 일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 사람들을 만나고 홍보를 하고 그곳에서 일을 하는데 제가 너무 한편으로는 교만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맨하탄의 문제를 깜빡 잊은 거예요. 집세를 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물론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 보여지는 문제에 막 빠져 있을 때는 다른 문제를 볼 겨를이 없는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잭슨빌에 있는 그 막 문제를 두고 막 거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전도하고 홍보하고 막 시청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고 주요 인사들을 만나고 방송국에 연락을 취하고 합창단이 옵니다. 공연을 합니다. 자리는 또 이천 석 되는 자리를 빌려서 큰 공연장을 빌려서 세상에 그 자리를 다 채워야 되는데 많은 걸로 막 너무 바쁜 와중에 제가 맨하탄에 있는 일을 깜빡 잊은 거예요.
너무너무 제가 어리석었죠. 또 미련했죠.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제가 보여지는 문제만 막 문제라고 급급해서 있었으니까. 하루는 막 전단지를 돌리기 위해서 사인을 하고 편지를 쓰고 종이를 접고 막 그거를 집집마다 차로 타고 다니면서 편지 봉투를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우리 공연합니다. 우리 합창단 공연합니다. 오세요. 그렇게 전도를 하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저희 집사님에게. 맨하탄에 계신 집사님. 아, 예, 집사님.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예, 잘 지냅니다. 저희 집세, 아이고, 제가 깜빡했네요. 아, 어떻게 하죠? 아, 저도 기도도 못하고 죄송해요. 아, 우리 또 페널티 물겠네요. 그러니까 집사님께서 목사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목사님 복음일 하세요. 귀한 일 하고 계시잖아요. 하면서 집사님께서 저에게 전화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큰 예배당을 빌려서 어떻게 집세를 내나. 근데 목사님은 복음일 한다고 교회도 안 계시고 먼 플로리다 잭슨빌 가서 다른 교회 일 봐주신다고 그러고 계시는데 이 일을 어쩌나 하고 있는데 본인이 오랫동안 세금 문제로 막 문제를 삼았던 어려운 일들이 다 해결이 되면서 팔천 불이란 돈이 돌려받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딱 지금 교회에 필요한 물질이 팔천 불인 거예요. 집사님께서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우리 교회에 렌트비 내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돌려주신 거다. 또 생각지도 않았고 돌려받을 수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딱 액수가 딱 떨어지나. 아, 이거 우리 맨하탄 교회에 렌트비 내라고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면서 그분이 교회에 있는 물질과 함께 해가지고 렌트비를 내신 거예요. 그 간증을 잭슨빌에 있는 저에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부끄럽고 너무 감사했어요. 또 하나님이 그 집사님, 형제님에게 주신 그 마음이 진짜 정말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지금도 마음에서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순간이었거든요.
제가 오늘 읽어드린 이 구절 말씀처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냐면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해요. 눈앞에 보여지는 문제만 문제로 여기고 앞으로 다가올 문제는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무엇이 더 중요한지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하나님에게 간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데이비, 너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문제지. 하지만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니야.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 너는 그것도 보지 못하면서 작은 문제를 두고 그것만 고민하고 있지. 아니야, 앞으로는 더 큰 문제가 와. 하지만 그거를 위해서 네 안에 있는 성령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고 복음을 위해서 내가 그 문제를 두고 하나님에게 친히 간구할 터이니 너는 복음의 일을 해라. 하나님의 일을 해라. 하나님의 일 가운데 네 삶을 드려라. 내가 그 문제를 위해서 너는 알지도 못하지만 내가 친히 하나님께 대신 탄식함으로 이 성령이 하나님에게 간구할게 라고 말씀하신다는 마음이 들어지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거든요. 정말 제 마음에, 마음에 남는 간증이거든요. 그 집사님의 간증을 제 마음에 잊을 수가 없거든요. 모든 행사가 마치고 맨하탄 돌아왔을 때 그 집사님과 함께 기도를 하는데 그 집사님의 간증을 다시 한번 듣는데 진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진짜 복음의 일을 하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께서 망케 하시지 않는구나. 진짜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이 복음이 내 삶의 방패가 되어지고 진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거든요. 여러분, 보이는 문제가 있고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보이는 문제는 어떻게든 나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나의 인간적인 방법을 쓰려고 또 나의 노력과 경험과 지혜를 쓰려고 노력하려고 하지만 보이지 않는 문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마땅히 빌어야 될 바이지만 무엇을 빌지도 모르는 그 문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믿음으로 성령에게 맡기는 겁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성령과 하나 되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이 친히 간구하시고 그분이 친히 일하여 주시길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진정한 신앙인의 삶이라는 마음이 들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가지만 보여지는 문제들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문제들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걸 다 생각하면 정말 머리가 빠질 겁니다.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는 무엇을 마땅히 필요해야 될지도 알지 못하지만 네 안에 살아계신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너를 위하여 하나님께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예, 저는 믿습니다. 저는 너무너무나 어리석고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 안에 성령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먼저 앞서 등대 되시어 등불 되시어 우리 삶을 밝히 비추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름답게 평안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도 여러분을 믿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을 의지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긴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